포장을 이따구로. 포장 너무 허접한 거 아니야? 실물 영접.
진짜 예쁘다.
너무 이뻐. 이거는 뭐지? 뭔지 모르겠어. 왜 이렇게 많아?
왜 이렇게 많아?
뭐지 다?
뭐지?
어, 맞아! 너무 이쁘다. 너무 이뻐. 칼 쓰지도 않네. 너 사왔는데 이거 하려고. 와, 엄청.
오!
우와. 나 이런 거 처음 받아봐. 나 진짜 이런 거 처음 받아봐.
아, 진짜 아예?
감동이야. 어! 나 이거 진짜 좋아해. 잘 먹겠습니다.
그거 근데 왜 도통 아니야, 그거?
어. 왜 이렇게 두툼해? 맞아, 내가 이거 샀어. 이거 지금 세 번째 양도 스릴라이드.
그거 앨범 포카 아니야, 그거?
어, 맞아. 이거 진짜 예쁘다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! 이렇게 왔어요, 오늘. 그 다음 제가 사랑하는 도훈님. 진짜 이뻐서 샀어. 요즘 네잎클로버에 또 빠져가지고. 이쁘지?
오, 예쁘다.
그치? 이거 너무 이뻐. 이거 너무 이쁘다.
그거 예쁘다, 그거.
어, 이거 진짜 이쁘다. 좋아. 너무 작은데? 너무 작다. 너무 조그맣게 나왔어. 어떡하지? <laughs> 제가 전신 키링을 진짜 좋아합니다. 키링 중에서도 전신 키링 진짜 좋아해요. 이거는 제 구오빠 제노 키링. 그리고 이거 이재현이랑 김영훈. 이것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제 부본진. 그 다음에 이거 트위터에서 발견한 도안인데 너무 이쁘지?
그거 예쁘다.
어, 이거 진짜 예쁘다.
영훈이지?
어.
이거 너무 예쁜데? 내가 좋아하는 포토매틱. 이번 거 진짜 예쁘지 이거? 보내준 거 남친들. 벚꽃. 너무 예뻐. 뒷면도. 아이고, 아이고 예뻐. 어머, 어머, 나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해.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이거. 이거는 진짜 1코형. 손 뒤에 넣을 거야. 그것 좀 줘봐. 이거 예쁘지? 너무 예쁜데 이거? <laughs> 아, 근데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김영은? 아, 나 이 사진 진짜 좋아. 이 셀카.
저 예전 구오빠들과 함께 넣어줄게요. 포카 넣자. 제가 바인더가 없어요.
방금 없긴 개뿔.
아니, 바인더가 없어서 제가 이 4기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재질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치? 재질 너무 좋지?
진짜 대박.
그래서 여기다 넣어줄게요.
너무 이쁜데? 짱 좋아. 자, 그 다음에 불불 뭐야?
불불 세 개밖에 없잖아.
불불 드볼 뭐래?
아, 또 있어?
불불 그 공방.
그것도 불불이야? 이것도 불불이야?
이거 불불이야. 야! 불불 공방까지 딱 합체하면은 <gasps> 드불 완성. 진짜 너무 이쁘다. 이거 드불하기 너무 힘들다. 고작 4장뿐인데 <laughs> 진짜 이게 얼마야?
얼마야? 20만 원 넘어. 와, 씨.
아, 너무 뿌듯하다. 불불 드볼 성공. 누가 이렇게 귀여우래? 너무 귀여운데? 아, 그리고 제 다마고치 키링 소개해드릴까요? 현재. 그리고 얘는 범규.
얘는?
<laughs> 얘는 영훈이. 얘는 도영이. 트레저 도영. 영훈이. 그리고 이거 또 현재. 이렇게. 내가 좋아하는 키링. 이거 내가 직접 하나씩 다 만든 거예요. 제가 직접 만든 거라고요. 끝! 오늘의 준등기깡 진짜 너무 좋았어. 너무 이쁘다. 표지도 귀엽다. <laughs> 대박. 너무 이쁜데?
너무 귀여워. 너무 예쁘다. 조그매서 너무 귀엽다. 같이 찍어야지.
너무 이쁘다.
완전 새 건데? 이거 그 저번에 넣어놨던 거. 여기 있다. 이거 넣으면 귀엽겠다. 영훈아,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대박, 너무 예뻐. 그치만 이걸 산 이유는 이거 뭐야? 왜 없지? 나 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. 어? 아, 여기 있구나. 아, 깜짝아 진짜. 이거 때문에, 이거 하나 때문에 이거를 샀잖아요 제가. 너무 예쁜. <gasps> 너무 예뻐. 미친 거 아니야? 김영훈, 뭐야 너? 뭐야 너? 미안 미안. 너희들 옮겨. 아, 너무 예뻐. 이게 무슨 일이야. 아, 너무 예쁘다. 근데 자리가 없다. 자리가 없어. 드볼 하면은 싹 다 정리해주면 되지. 그냥 넣어놔, 그냥 넣어놔. 너무 예쁘다.
헐, 대박. 너무 예뻐. 대박. 너무 예쁘다. 대박. 너무 예뻐. 핑크색? 이거? 뭘 해야지? 핑크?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데? 예쁘다. 너무 예뻐. 귀여워. 진짜. 귀여워. 짱이야. 너무 예뻐. 이거는 뭐지? 엄청 많아. 어, 농당고.
제가 오늘 이거를 샀어요. AK 가서. 뜯어볼게요.
잠깐만.
짜잔, 짜잔, 짜잔.
어, 있어, 있어. 맛있다? 아, 근데 고민이야. 맛있다. 참이슬이네.